오케이. 광어 딱 오자. 위경도 보이시죠? 요 자리에서 오자 광어가 나왔습니다. 오늘 어은돌은 광어 여섯 마리, 놀래미 한 마리, 어, 우럭 일곱 마리. 갑니다. 준비됐지? 픽셀 가자. 저랑 십 미터 이상 벗어나지 마세요. 자, 요 앞에 어초가 있는데요. 수심 십오 미터에 어초가 삼 미터짜리 어초예요. 자연 어초. 범위는 오십 미터, 오십 미터 정도쯤 되는 어초니까. 잠깐만요. 오, 첫 광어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이, 힘만 센 놈. 힘만 센 광어 나왔습니다. 오케이. 오늘 첫 광어. 두 번째 어초에서 나왔고요. 사이즈는 사십사, 사십오 센티미터. 오늘의 첫 광어. 와우. 우럭만 있나 보다. 우럭인가 보다. 에이, 털털거린다. 드롭 뽕! 에럭. 사이즈 이십사, 이십사 우럭 방생. 아, 또 우럭인가 보다, 씨.
자, 또 우럭 들어뽕. 네, 세 번째 어초에서 나온 두 번째 우럭, 사이즈 이십삼. 두 번째 우럭, 너도 집에 가. 아이고, 이야, 또 우럭이다. <laughs> 우럭 받치구나. 놀래미다. 삼관하겠다. 자, 놀래미. 네, 오늘 네 번째 나온 놈은 놀래미입니다. 사이즈 이십팔. 너도 집에 가. 집에 가. 에이, 작다 작다. 얘는 치지도 않네. 또 우럭, 또 우럭. 다섯 번째 나온 놈 또 우럭. 사이즈 이십이. 너도 집에 가. 어자. 네, 삼 번 오 초 계속 우럭 놀래미만 나오고 있습니다. 광어 한번 어, 노려보는데 바닥에 떨어지면 광어가 먹기 전에 일단 우럭하고 애럭이 두두두두 거리고 있습니다. 네, 어떤지 한 번만 더 확인해 보고. 광어, 우럭, 놀래미 골고루 나오는데 광어다, 광어다. 아이, 메가리가 없어. 왜? 광어가 아닌가? 광어인데 메가리가 없어 얘가. 에, 메가리가 없네.
감사합니다. 주웠습니다. 광어 자연산. 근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안습입니다. 이 자리에서 나온 세 번째 어초 끝자락에서 나온 광어 사이즈 사십. 뭐 일단은 킵. 광어. 에럭. 어쩌 오늘은 드롭 뽕하는 날. 또 에럭. 사이즈 이십삼 점 오. 방생. 집에가. 오케이. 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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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에이, 근데 광어가 아닌가 봐. 무게는 광어인데? 광어다. 근데 사이즈가 작다. 광어다. 세 번째 광어. 요 자리 요 자리 제일 왼쪽 아래, 왼쪽에 있는 자리, 그 자리에서 방금 광어가 나왔습니다. 세 번째 광어고요. 사이즈는 그냥 사십사 자 광어. 에이그, 몇 마리인지 세다가 잊어먹었는데 또 그 우럭이 또 그 우럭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에이그, 어, 얘는 사이즈가 좀 크다. 술안주 되겠는데? 우럭. 네, 여섯 번째 오튼가 우럭이 또 나왔는데 얘도 사이즈가 이십오. 오늘 대상 어종 아니니까 너도 집에 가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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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첫 입질만 셌다. 에이, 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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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 야, 너는 사광인데 방생 사이즈다? 입질은 엄청 셌는데. 요런 게 나왔어, 요런 게. 여기서, 요 센터에서 나온 광어인데, <laughs> 광어가. 얘도 광어라고 눈만 달려서 나온 삼십육? 야, 애매하다. 일단 네 번째 광어. 뭐가 있네, 바닥에. 이야, 이건 뭐냐? 이건 뭐냐? 애기를 물고 나온다. 넌 뭐냐? 힘도 쓴다. 야, 찌야. 애기를, 애기를 우럭이. 애기 물고 나왔어. 애기 물고 나왔습니다. 애기. 야, 애기를 내렸는데 이따 놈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애기를 내렸는데 이따 우럭이 나왔습니다. 야, 얘는 계속 버렸었는데 킵해야겠네. 삼십삼. 와우. 오케이. 오케이. 쳐박습니다. 오이야, 마음에 들어. 너 마음에 들어. 이야. 이리 오시게, 이리 오시게.
오케이. 광어. 여기 여기 아까 우럭 나왔던 그 자리 다시 한번 흘렸는데 광어가 나왔습니다. 사이즈 그냥 딱 오자. 와우. 여기였고요. 위경도 보이시죠? 요 자리에서 오자 광어가 나왔습니다. 오, 처박네. 아이고, 우럭이네. 우럭입니다. 드롭 뽕! 광어 자리 바로 옆에서 우럭. 네, 광어 자리 바로 옆에서 우럭 나왔습니다. 이십구. 오케이. 야, 사이즈가 <laughs> 쬐끄만한 입질만 똥 때린 사이즈 삼십사 점 오 방생 방생 집에 가. 네, 오늘 어은돌은 광어 여섯 마리, 놀래미 한 마리, 어, 우럭 일곱 마리, 그 중에 광어 다섯, 그리고 우럭 두 마리 킵해서 가져갑니다. 보시겠습니다. 네, 어짜!
안녕하십니까. 앞으로 가는 벨리보트 회사 더보트의 박한성입니다. 내 낚시 스타일에 어떤 벨리보트가 좋을까? 예산에 맞는 벨리보트의 선택, 벨리보트 용품, 어군탐지기, 모터, 배터리, 튜닝, 포인트, 모든 질문은 여기, 여기로 전화주세요. 인터넷으로 몇 시간 열심히 찾아보고 고민하고 또 찾아보고 또 찾아보는 것보다 사이다처럼 시원한 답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